날씨가 야속하고요. 준비 다 하고 기다리는 중.
저 보여줘. 포구, 포구. 엄청.
빼지래. 아니 진짜 하다 하다 이제 가방까지 따라 사고요.
크기는 뭐야 이거? 야, 너는
아우. <laughs>
대박.
일부러 컨셉이야? 시작이야?
응.
저희는 지금 숙소에서 나가고 있고요.
하루 또 하루 감은
야. 오, 좋아.
노랑미요? 들어가도 되겠다, 이물은.
음.
그치?
그냥 여기서 올 거면 놀고. 여기는 신, 신남해수욕장이고요.
와, 신나.
강원도 삼척에 있는.
Hey, come on. 주인, 자기 주인공이니까 잘 참여해야지.
야, 아니면 카페 갔다가 밥을 먹고 숙소 들러서 그냥 아싸리 수영복 다 갈아입고 나가도 될 것 같아.
그래.
괜찮이.
예쁘네. 가빈 잘 찾았다. 그치?
어, 맞아. 좋아 보이는 척은 하는데 이게 지금 필터가 껴 있어서 그렇지 실제로 좋은 날씨는 아니거든요.
필터 없어. 기본 카메라.
여기는 손유성군이고요. 백, 먹을 거 시켰어?
시켜, 시켜.
빵?
데파스콘.
대파스콘이랑 더블 초코 호두쿠키랑 쑥쿠키 시켰어요.
어.
손님들 계셔서.
중요시하거든. 오늘따라 목걸이가 좀 예쁘네? 맞지?
야, 들어와라.
아, 하트 좀 그만해, 제발.
그만해?
제발.
이거 박
핸드폰 뺏어야 돼.
이거는 뭔데?
뭐?
이거 계속하면서 왜?
이건 찍는 거잖아. 우리의 추억을 위해서.
우리도 찍자 그러면은. 뭐 또 어디 가고 또 갔다가 또 갔다가.
자세가 안 됐어, 자세가.
<laughs> 다, 다 퍼가고 나서 지금 찍고 있고요. 아직 유튜버들 한참 남았거든요.
죄송합니다. 반성의 시간을 가지고 먹고 올게요.
자, 우리는 해수욕장 출발을 합니다.
귀여운 병철이.
그거 내 얼굴에다가 그 아, 아 이따가 그 내려놓고 한번 해. 시켰어?
아싸, 컨텐츠.
<laughs> 이렇게 하면은 자, 이렇게 내, 내 얼굴 체크했어.
나는 못해?
얼굴 하나밖에 안 됐어.
나는 못해?
응. 이거 봐, 이거 이거 보라고. 이렇게?
아, 봤어, 아까.
이렇게. 내 얼굴 초록색 떴어?
어.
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돌아다니면 제가 날 쫓아온다고.
어.
오케이? 하지 마라.
아, 싫어. 아, 나 이거 바지 벗어야 돼.
자, 여기는 그래도 육덕 미녀 있으시고요.
아, 둘 다 있어? <laughs>
<laughs>
아니, 이거 다 있는 거예요?
야, 이거 바, 발로 차는 퍼포먼스 한번 해줄래? <laughs> 활화산이야. 작품명 활화산. 했어?
<laughs> 이거 봐. 오빠, 언니 이거 봐.
야, 너 쟤랑은 다르게 때려 부어버리네, 아주.
올라갑니다. 야, 안 되네.
저는 자세가 안 된 유튜버입니다.
반성까지 안 와.
다 먹었고요.
<laughs>
야, 그냥 그럼 사과 영상 찍어, 사과 영상.
텅 비었습니다.
죄송합니다.
유튜브 영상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
거의 짐벌처럼 움직이네 이제.
아, 머리 진짜 붕.
오. <laughs>
왜, 왜, 왜?
이따 보여줄게.
부대찌개 찍으려고 했는데 <laughs> 갑자기 김이 난 거야.
<laughs> 창피해. 오른쪽.
방금 너랑 나랑 이렇게 딱 안았잖아. 둘 다 배부터 만난 거 알아?
저 가능하고요. 그래 춤 한번 춰보세요. 이야, 거의 이야, 저기 오른쪽이 더 더 잘 추는데 자기야? <laughs> 어, 그래 제로 제로투 좀 봤노?
오, 개빡세, 개빡세.
저 골반 실룩실룩 거리는 거 봐 저거. 나도 해야 된다고?
어.
뭐야?
아직 하나 남았어.
안 매워? 안 매워 너무 많은데?
원래는 양육 삼 일차.
다 지금 선발. 칼국수 먹으러 가요.
바지락 있는 것 같은데?
없으면 이거 껍데기 치워버리기.
자, 이제 한 컷 찍었고요.
오케이, 손가락 자랑?
이건 맞.
뭐? 아, 저, 어, 야, 이거 이십, 이십 퍼센트 저거지. 저기 물 쏟아지면은 이게. 저거 뭔지 알지? 저거 나와야 재밌는 거.
응.
바로거든요, 유튜브는.
인간 짐벌이야?
<laughs> 아이씨, 왜 이렇게 이렇게 많아?
됐어? 근데 없어도 돼.
같이 먹. 아, 치즈가루.
잘 지금 또 먹.
육만 오천 원 실화예요?
심리, 심리.
얘 십만 원짜리 살라 그래, 지금 오징어. 아.
이게 뭐야?
몰라? 안녕.
네.
바이바이. 맞아.
그 전기뱀장어 타고 가는 거 알지? 꽈배기 먹어요.
가족들 계속 내려가요.
쩝쩝 소리 나고요. 귀여우다. 귀여우다.
이 날씨에 수영했으면 좋았겠다.
여기 뭔가 덥고요. 강원도 추운데 지금.
안녕.
안녕.
고생하셨습니다.